네, 오늘 보험탈출구 태아보험 채널 영상에서는 여태까지 공개되지 않았던 아주 새롭고 획기적인 설계안을 여러분들께 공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설계안을 저희가 어떻게 만들어냈냐면요, 검증된 의학정보, 통계자료를 최신 자료까지 꼼꼼하게 검토를 해서 우리 아이들에게 발생할 수 있는 질병들, 위험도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면밀하게 체크를 해봤고요. 두 번째, 저희 보험탈출구는 태아보험 전문 유튜브 채널을 이천이십 년도 이월부터 오 년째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감사하게도 저희와 인연을 맺으신 우리 산모님들, 애기 어머님들과 지금까지도 활발하게 교류를 하고 있는데요. 현재 다건의 태아보험을 상담을 하면서 파악한 우리 산모님들의 공통적인 니즈를 반영을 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산모님들과 인연을 맺은 만큼 저희가 관리하고 있는 우리 어린이들, 아가들도 굉장히 많은데요. 저희가 보험금 청구를 도와드리면서 어떤 부분에 있어서 청구가 많이 발생되고 어떤 부분이 중요한지 이런 부분까지 면밀하게 파악을 해서 설계안에 반영을 시켰습니다. 저희가 오 년 동안 쌓아둔 데이터를 전부 반영을 해서 작정하고 만들어 봤습니다. 보험탈출구 태아보험 삼십 세 만기 시그니처 플랜 삼만 구천칠백삼십 원 플랜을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같은 것을 고집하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이 데이터는 변화를 하고 있고요. 이 변화된 것들 속에서 좋은 부분은 반영하는 게 맞고, 저희가 여태까지 잘못해왔던 부분들은 수정해서 보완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보험탈출구 태아보험 설계안은 저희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가 늘어날수록 점점 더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설계안 완벽 그 자체라고 생각합니다. 이 설계안 오늘 영상에서 보여드릴 거고요. 그리고 저희가 다른 채널에는 없는 특별한 설계 포인트 세 가지가 있는데 이 설계 포인트를 먼저 말씀을 드리고 여러분들께 설계안을 보여드리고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설계 포인트 첫 번째는요, 여러분들 질병 입원 일당 태아보험에서 많이 가입을 하실 텐데 보통은 이렇게 이십 년 납부하고 삼십 세까지 보장받는 이십 년 납 삼십 세 만기로 많이 설정을 하시는데요. 저희는 전기납 이십 세 만기 이십 세까지 납부하고 이십 세까지 보장받는 부분으로 설정을 했습니다. 저희가 청구 데이터도 반영하고요, 의학정보 최신 통계 자료를 반영해서 아가가 꼭 성인 때까지 길게 가져갈 특약들이 아니라고 한다면 굳이 만기를 길게 설정해서 보험료를 비싸게 납부하실 필요 없으니까요. 이렇게 부분적으로 저희는 만기를 조정을 해드리고 있어요. 이 태아보험은 인생 전체 리스크를 보장하는 보험이기 때문에 어릴 때만 필요도가 높은 특약들도 있고 성인 때까지 필요도가 높은 특약들로 구분이 됩니다. 어릴 때까지 필요한 특약들은 굳이 만기를 길게 가져가실 필요가 없겠죠. 저희 실무 보상 경험과 약관 분석, 의학 정보, 최신 통계 자료를 반영을 했습니다. 두 번째, 이천이십이 년 주요 수술 통계 연보, 이러한 통계 자료를 보면요, 우리 아가들의 다빈도 수술, 다빈도 질병들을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최신 통계 자료를 반영해서 이 확률이 높은 부분에 대해서는요, 이 특약들을 여러 가지를 구성함으로써 보장을 최대로 받게끔 구성해드린 게 두 번째 설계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설계 포인트는요, 저희가 태아보험 전문 유튜브 채널을 운영한 지 오 년 차입니다. 그만큼 저희가 관리해드리는 산모님들이 많아졌는데요. 이런 보험금 청구 데이터를 계속해서 저희가 수집하고 업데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최근 급증한 청구건을 분석을 해서 저희가 이번 설계안에 그대로 반영을 했습니다. 그리고 보험 상품은요, 나중에 중간에 특약을 추가는 못하더라도 차후에 삭제는 가능합니다. 만약 예를 들어서 수족구 진단비를 가입을 하고 나중에 우리 아이가 성장을 해서 이제 수족구에 대한 위험이 낮아졌다고 판단을 하게 되시면요, 이러한 특약들은 차후에 삭제를 하실 수 있다는 거죠. 이러한 부분을 이용해서 저희가 설계에도 반영을 했습니다. 저희 보험탈출구 태아보험 삼십 세 만기 출생 후 보험료 삼만 구천칠백삼십 원 시그니처 플랜, 어디서도 볼 수 없는 설계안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
먼저 기본 계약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해 후유장애 특약 일억 원 설정을 했는데요. 상해로 충분한 치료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남아있는 영구적인 정신 또는 육체 훼손 상태를 상해 후유장애라고 정의를 하는데요. 제가 쉽게 풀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교통사고, 상해죠. 이 모든 상해로 인해서 척추 압박골절로 후유장애가 십오 퍼센트가 남았다 하면은 일억 원의 십오 퍼센트 천오백만 원이 지급이 됩니다. 그리고 우리 신체 거의 모든 부분이 해당되기 때문에 보장하는 범위도 넓고요. 이 부위별로 각각 지급하기 때문에 이 보장의 효율성도 뛰어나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억 원만 구성하셔도 충분하고 이렇게 기본계약 설정을 했고, 다음 보험료 납입면제 대상담보 설정을 했는데요. 암이나 뇌혈관 질환, 심혈관 질환 이러한 중대 질병으로 인해서 진단을 받게 되면 그때부터는 보험료 납입은 면제가 되고요. 그리고 보장은 만기까지 보장되고 설정한 가입 금액을 지급을 하는 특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갑상선암, 기타 피부암, 경계성 종양, 제자리암 플러스로 양성 뇌종양까지 진단 시에 자녀 보험료의 오십 퍼센트를 지원해주는 유사암 납입 지원 담보 기본적으로 세팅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아가들 뛰어놀다가 다치고 소파에서 떨어져서 다치고 어린이집에서 친구들이랑 장난쳐서 다치기도 하고 자연분만 하다가 쇄골에 실금이 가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아가들에게는 상해특약은 과할 필요는 없지만요, 어느 정도 적정선으로 설정을 해주시는 게 좋은데요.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이대로만 하시면 충분합니다. 먼저 골절 진단담보 사 번, 오 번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고, 사 번, 오 번의 차이점은 오 번 특약은 치아 파절이 제외고요. 사 번은 치아 파절 제외라는 문구가 없죠. 그러면 이 사 번에서는 치아 파절, 치아가 깨진 것도 보상을 합니다. 치아가 깨졌을 때는 삼십만 원, 치아 파절을 제외한 모든 골절, 실금이 가도 보장하고요. 아이가 뭐 소파에서 떨어져서 실금이 갔다, 자연분만 하다가 쇄골에 실금이 갔다 하면은 삼십 플러스 이십만 원 해서 오십만 원 보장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화상진단담보 설정을 했는데요. 심재성 이 도 이상 화상으로 진단 확정된 경우 설정한 가입 금액을 지급한다, 이렇게 명시가 되어 있는데, 심재성 이 도 이상의 화상은요, 표피 전층과 진피의 상당 부분이 손상된 상태를 심재성 이 도 이상의 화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얕은 화상은 보상이 불가하지만 그래도 우리 아가들에겐 필요한 특약이기 때문에 구성을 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상해 입원 일당 설정을 했습니다.
사실 뭐 질병 입원일당보다는 중요성이 떨어지긴 하지만 저희가 보험금 청구를 좀 도와드리다 보면 우리 아가들, 어린이들이 실수로 다쳐가지고 장기 입원을 하는 아가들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을 대비해서 저희가 보완을 해서 이 상해 입원일당도 보장을 최대한 넉넉하게 구성을 해드렸는데요. 칠 번 상해 입원일당 하루에 오만 원 지급이 되고, 만약에 우리 아가가 종합병원 일 인실에 입원을 했다 하면은 플러스로 오만 원 해서 십만 원이 지급이 됩니다. 그리고 상급 종합병원 일 인실에 입원했다 하면은 플러스로 이십만 원 지급이 돼서 하루에 삼십만 원 이렇게 지급이 된다고 보시면 되고, 저희가 빈틈없이 구성을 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상해 수술 담보들도 구성을 했는데요. 이 십일 번 상해 수술 담보는 면책사항 몇 가지 제외하고 모든 상해 수술에 대해서 보장을 합니다. 골절로 수술하던 화상으로 수술하던 보장하고 사십만 원 지급이 되고요. 플러스로 상해 일 호종 수술 담보도 구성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십일 번 상해 수술 담보는요, 간단한 수술이던 중대한 수술이던 동일한 가입 금액을 지급하지만 상해 일 호종 수술 담보는 수술이 중대하고 복잡할수록 보장 금액이 크게 지급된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상해 수술 담보와 상해 일 호종 수술 담보도 같이 이렇게 구성을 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 종에서 이 종은 비교적 간단한 수술이라고 보시면 되고, 삼 종에서 오 종은 중대하고 복잡한 수술이다. 그럴수록 보장 금액이 커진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중요한 특약 나왔습니다. 질병 후유장애 담보. 이 특약은 절대 빠지시면 안 되고요. 왜냐면 이 질병 후유장애 담보는 질병으로 충분한 치료를 받았음에도 남아있는 영구적인 정신 또는 육체 훼손 상태를 의미를 합니다. 그런데요, 이 선천적인 장애, 뇌성마비라든지 다운증후군, 사지결손으로 인해서 영구적인 기능상실 후유장애 상태가 됐다고 하면은 설정한 가입금액에 후유장애 퍼센테이지를 곱해서 보험금을 지급을 하는데, 보장금액 오천만 원에 보험료가 이백사십 원, 보장 대비해서 보험료가 상당히 괜찮습니다. 이런 특약들은 꼭 빠짐없이 구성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 소아암 진단 시에 일억 팔천만 원 지급받게끔 설정을 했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보험을 준비하실 때는요, 리스크의 크기가 클수록 보장도 당연히 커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소아암은 우리 아가들에게 발생할 수 있는 리스크 중에서 가장 큰 리스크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보장 금액을 최대한 넉넉하게 구성을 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 세부터 십사 세 암 발생 순위를 보면 일 위가 백혈병, 이 위가 뇌 및 중추신경계 암, 삼 위가 비호지킨 림프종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소아암 진단 받게 되면요, 십육 번, 십팔 번, 십구 번 해서 총 일억 팔천만 원 진단비가 최초 일 회 한도로 지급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분들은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암 진단비 일억 원 있으면 소아암 보장되기 때문에 굳이 특정암, 다발성 소아암 요거 넣으실 필요 없습니다 라고 말씀하시는데, 이 특정암 진단비, 다발성 소아암 진단비 합산하면 보장금액이 팔천만 원인데 보험료는 천사백이십 원입니다. 만약에 그럴 일 절대 없겠지만 우리 아이가 소아암에 진단받았다, 그런데 내가 보험료 천사백이십 원 때문에 이 팔천만 원을 구성하지 않았다 하면은 내가 가입한 이 보험이 평생 후회로 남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잘못된 설계가 될 수가 있는 거죠. 다음 재진단암 진단담보 이천만 원 구성해드렸는데 어떨 때 보장을 받냐면요, 소아암 진단 받고 최초 일 회 한도로 진단금액 일억 팔천만 원 지급을 받고요. 우리 아가가 치료기간이 길어졌다 하면은 이 년마다 잔존암으로 이천만 원씩 지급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소아암에 대해서는 리스크의 크기가 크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보장을 최대한 넉넉하게 구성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뇌심장 이 대 진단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뇌졸중 진단담보, 뇌혈관 질환 진단담보 이천만 원, 이천만 원 구성을 했는데요. 뇌혈관 질환 진단담보 있으면 뇌졸중까지 보장되기 때문에 뇌졸중 진단담보 이거 안 넣어도 된다는데요? 라고 말씀을 하실 수 있는데, 뇌졸중 진단담보, 뇌혈관 질환 진단담보 모두 신생아 뇌출혈 진단받게 되면 설정한 가입금액이 이십 퍼센트씩 지급이 되기 때문에 팔백만 원을 지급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 뇌혈관 질환 진단담보는요, 성인 때까지 필요한 특약은 맞지만 신생아 뇌출혈 시에도 설정한 가입금액의 이십 퍼센트를 지급하기 때문에 중복으로 구성을 해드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담보 이천만 원 구성을 해드렸습니다. 협심증, 심근경색 이런 심혈관 질환을 보장하는 특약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천만 원 구성했는데 보험료는 삼백구십팔 원, 성인 때까지 필요한 특약이기 때문에 이렇게 구성을 해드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어릴 때 발생할 수 있는 특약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심장 관련 소아특정 질병 진단담보 천만 원 구성을 해드렸는데 어떨 때 보장을 받냐면요, 심장 합병증을 동반한 가와사키병, 판막 손상을 동반한 류마티스열, 이 두 가지를 보장하는데 이 두 가지 여러분들 좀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들어보신 분도 있으실 거고 생소하신 분도 있으실 것 같습니다. 이 서울 아산병원에 따르면요, 가와사키병은 영아와 소아에게서 발생하는 급성 혈관염이라고 하고 오 세 이하의 소아에게서 발생한다고 합니다. 류마티스열은 오 세에서 십오 세에 자주 발생한다고 합니다. 우리 아이에게 어느 정도 발생 가능성이 있고 보장금액 대비해서 보험료도 저렴하다고 하면 이런 특약들은 꼭 빠짐없이 구성해 주시는 게 맞습니다. 다음 뇌성마비 진단담보 이천만 원 구성해드렸고요. 뇌성마비는 출생 전, 출생 시, 출생 후 뇌가 미성숙한 시기에 뇌 병변에 의해서 발생하는 운동기능 장애를 총칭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조기에 발견하고 치료하는 것이 필요하기 때문에 부모님의 적극적인 치료의 협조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보니까 아가가 뇌성마비 진단을 받으면요, 부모님 중 한 분은 대부분 경제활동을 중단을 하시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철저하게 대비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요즘에 수족구 관련해서 좀 문의가 많아졌습니다. 우리 아이가 어린이집에서 수족구에 걸렸는데 좀 보장받을 수 있는 금액이 있나요? 라고 좀 물어보시고, 일전에 수족구 진단비를 가입하셨던 분들은 진단비가 지급되기 때문에 아, 하기 잘했다 라고 말씀하시고, 없으셨던 분들은 조금 아쉬워하시는 경향이 있습니다. 사실 뭐 수족구 진단비의 경우에는 필수 특약은 아니긴 합니다. 왜냐면요, 보장금액 삼십만 원 지급받는데 보험료가 저렴하진 않아요. 그리고 삼십만 원 못 받는다고 해서 크게 문제되는 부분은 없습니다. 하지만 아쉬운 부분은 충분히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는 수족구 진단비를 우선 이렇게 구성을 하고 차후에 이 수족구 진단비가 필요 없다라고 판단되시면은 그때는 삭제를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린이 특정 감염병 진단 담보, 로타바이러스 장염, 호흡기 세포 융합 바이러스, 알에스브이 감염증 이런 부분에 대해서 설정한 가입 금액을 지급하는데요. 이 어린이 특정 감염병 진단 담보에 대해서는 차후에 보장 내용이 변경될 수 있는 점, 이 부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서울대학교 병원 의학정보에 따르면요, 오 세 이하의 소아의 삼분의 일 정도는 로타바이러스 감염과 관련이 있다라고 이렇게 명시를 해뒀습니다. 알에스바이러스 감염증은 이 세까지 거의 모든 소아가 감염될 정도로 감염력이 높다고 하네요. 다음 태아보험 베스트 특약 질병 입원일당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병 입원일당 이 삼십일 번, 삼십이 번은 병원 규모와 관계없습니다. 병원, 종합병원, 상급 종합병원 관계없이 일 일에서 삼십 일까지는 이만 원, 일 일에서 백팔십 일까지는 오만 원, 일 일에서 삼십 일까지는 칠만 원 보장이 되고 삼십일 일부터 백팔십 일까지는 오만 원이 보장이 된다. 만약 우리 아가가 예를 들어서 수족구 진단 받고 치료를 위해서 병원에 입원했다 하면은 삼십 일까지 하루 칠만 원 보장이 되고요. 만약에 뭐 폐렴으로 입원했다, 고열로 입원했다 이럴 때도 전부 보장을 받을 수가 있고, 저는 이 질병 입원 일당이 우리 태아보험, 어린이보험에서 필요한 이유를 말하라고 한다면 이 일 인실 특실은요, 실손보험에서도 기준병실 차이 오십 퍼센트 하루 십만 원까지밖에 보상을 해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일 인실 오십만 원이다 했을 때는 하루 십만 원 한도만 보장되기 때문에 나머지는 내가 부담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저희는 종합병원 일 인실 담보를 삼만 원 추가로 넣어드렸기 때문에 만약에 종합병원 일 인실에 입원했다 하면은 하루에 십만 원 보장받게끔 구성을 해드렸고요. 상급 종합병원 일 인실에 입원했다 하면은 이십만 원이 플러스가 돼서 하루에 삼십만 원 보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 아가가 인큐베이터에 입원했다 하면 일 일에서 삼십 일 이만 원, 일 일에서 백팔십 일 오만 원, 그리고 중환자실 입원일당 오만 원 해서 하루에 십이만 원을 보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 질병 입원일당 부분은요, 빠짐없이 최대한으로 구성을 해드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수술비 특약, 이 수술비 특약을 지금부터 보여드릴 건데, 아가가 뱃속에서부터 가지고 태어난 선천적인 질병 중요하다고 강조를 해드리는데 선천적인 질병도 최대한 보장받게끔 구성을 해드렸고, 제가 통계자료를 파악해서 아가들에게 발생할 수 있는 이 다발성 수술들도 최대한 넉넉하게 보장을 받게끔 구성해드린 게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팔월에요, 이 다발성 선천 이상 수술비의 합산 한도가 십만 원으로 축소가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어떻게 구성을 해드렸냐면, 이 질병 수술 담보 중에서 선천 이상 수술들, 예를 들어서 심방, 심실, 중격 결손이라든지 다지증이라든지 구순열 구개열 수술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 질병 수술 담보도요, 선천 이상 수술을 포함하는 담보가 있고 포함하지 않는 담보가 있습니다. 제가 이 혀 유착증은 제외하는 담보로 오십만 원 넣어드렸는데, 만약 혀 유착증까지 질병 수술 담보에서 포함을 시키려고 한다면 이 보장 금액이 십만 원으로 축소가 되기 때문에 저희가 혀 유착증은 포기를 하고 나머지 이 대를 따랐습니다. 나머지 선천 이상 수술들은 최대 한도로 오십만 원 보장받게끔 구성을 해드렸고, 이러한 면책사항 몇 가지 제외하고 이 선천 이상 수술도 보장하는 질병 수술 담보 최대한으로 보장 금액을 설정을 해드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질병 일, 육 종 수술 담보도 선천 이상 수술 이 큐코드도 보장을 하고요. 일 종에서 오 종으로 갈수록 복잡해지고 큰 수술이다. 그래서 오 종은 천만 원 이렇게 보장해주고, 앞전에 질병 수술 담보의 경우에는 보장하는 범위가 넓지만 중대한 수술이던 간단한 수술이던 모두 동일한 금액을 지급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좀 아쉬운 점으로 꼽았습니다. 그래서 질병 일 호종 수술 담보, 그리고 다발성 선천 이상 수술 담보, 혀유착증이나 대설증, 기타 혀기형, 선천성 비신생성 모반, 부위계 선천성 음낭수종, 피부의 기타 선천기형 수술 받으면 십만 원 보장받게끔 구성해드렸고, 이 다발성 선천 이상 수술을 제외한 나머지 모든 선천 이상 수술에 대해서 구순열, 구개열, 토순, 심방심실 중격 결손 이런 다발성 선천 이상을 제외한 모든 선천 이상 수술에 대해서는 이백만 원 보장받게끔 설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연령대별 상위 다섯 개의 수술에 대해서는요, 저희가 질병 수술비, 질병 십육 종 수술비 플러스로 이렇게 사십일 번부터 사십오 번 보장금액 대비해서 보험료도 상당히 저렴합니다. 이런 특약들을 중복으로 구성함으로써 우리 아가들의 다발성 수술에 대해서도 보장금액을 최대한으로 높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탈장 수술하면요, 질병 수술비, 일 종 수술비, 자녀 십 대 질병 수술비, 소아탈장 수술비 해서 백오십만 원이 지급받게끔 구성을 해드렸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이제 다 와갑니다. 정말 중요한 선천적인 심장 질환에 대해서 보장을 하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할 텐데요. 구 세 이하 다빈도 수술 사 위가 심장 수술이라고 합니다. 이 심방 심실 중격 결손으로 인해서 수술 시에 수술 기법에 따라서 보장하는 어린이 개용 심장 수술 담보, 어린이 심장 시술 담보 삼백만 원, 이백만 원 이렇게 설정해드렸고요. 그리고 응급실 내원 담보 오만 원 설정해드렸는데 사실 보험료가 그렇게 저렴한 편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응급실 내원비는요, 아가가 어렸을 땐 필요한 특약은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지하시다가 차후에 필요도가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그때는 정리를 하셔도 괜찮습니다. 다음 팔 대 장애 진단담보 구성을 해드렸는데 지체, 뇌병변, 시각, 청각, 언어, 지적, 자폐성, 정신장애 진단받게 되면 오백만 원 지급하고요. 이 심한 장애 진단받게 되면 백만 원 추가로 지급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후천적인 장애뿐만 아니라 선천적인 장애도 보상하기 때문에 이 팔 대 장애 진단담보 중요합니다. 다음 장애 출생담보 구성을 해드렸고요. 이 특약도 정말 중요합니다. 심방심실 중격 결손이나 다지증, 내반수, 사경, 토순, 구개열, 선천성 항문 폐색증 이런 부분으로 수술을 하지 않아도 백만 원 지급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뭐 뇌성마비나 무지증, 다운증후군 이런 심한 장애는 천만 원 지급을 하고요. 아가가 태어나고 일 년까지 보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다음 저체중아 입원일당 아가가 이 점 오 킬로그램 이하로 출생해서 인큐베이터에 입원하게 됐을 때 앞전에 질병 입원일당, 중환자실 입원일당 십이만 원에 플러스로 오만 원이 보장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러한 신생아 질병으로 인해서 입원하게 됐을 때 하루 만 원 보장되는 신생아 질병 입원일당도 구성을 했습니다.
가족일상생활 배상책임 특약 구성을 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가장 많이 하시는 질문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가족일상생활 배상책임 특약은 우리 가족이 남의 신체나 물건에 피해를 끼쳤을 때 피해 금액을 한 사고당 일억 원 한도로 배상해준 특약인데, 우리 집 강아지가 남을 물었다든지 우리 아이가 남의 물건을 망가뜨렸다든지 우리 집에 누수사고가 발생해서 아랫집에 피해를 줬다든지 기타 등등 이럴 때 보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어, 저도 있고 우리 애기 아빠도 있어요. 그러면 가입 안 해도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말씀하시는데 안 해도 됩니다. 하지만 가입을 했을 때 장점들이 있어요. 어떤 장점이 있냐면요, 이 가족일상생활 배상책임 특약은 대물사고, 이 물건을 파손시키는 대물사고 시에는 자기부담금이 있습니다. 하지만 가족들이 같이 가입하게 되면 본인 부담금 경감 효과가 있고요. 이런 계산식이 있습니다. 계산식이 있는데 이런 계산식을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면 이해하기 어려우시고 굳이 아실 필요도 없습니다. 제가 결론부터 좀 말씀드릴게요. 가족이 같이 가입하게 되면 이십만 원 이하 사고는 보상 불가합니다. 이십만 원 초과해서 사십만 원 이하 사고는 비례보상 적용이 불가하고 각각 자기부담금 이십만 원 빼고 보상받는데 사십만 원 초과 사고에 대해서는 자기부담금 없이 모두 보장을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 보장받을 수 있는 금액이 커진다. 아빠, 엄마, 아들, 딸 총 일억 원, 일억 원, 일억 원 해서 사억 원을 가입하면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우리 아버지가 흡연을 하다가 화재 사고를 발생시켰습니다. 배상 책임액이 총 삼억 원이라고 한다면 내가 혼자만 가입했으면 일억 원 한도로 배상이 되지만 가족이 다 가입돼 있다고 하면 최대 보장 금액을 높일 수가 있어요. 이러한 장점들이 있습니다. 자, 오늘은 처음 선보인 저희 보험탈출구 태아보험 시그니처 플랜, 정말 저희가 고심 끝에 만들어낸 설계안입니다. 설계안이 궁금하시거나 상담이 필요하시다면 저희 보험탈출구 태아보험 전문 스태프들이 정말 꼼꼼하고 친절하고 깔끔하게 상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거나 보험탈출구 카카오 채널 통해서 문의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고 꼼꼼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특약 하나하나 좀 글로 보고 싶거나 이미지로 좀 간편하게 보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더보기 버튼 누르시면은 보험탈출구 카페 링크 나와 있습니다. 카페에 들어가시면은 저희가 태아보험 전체 특약을 전부 다 정리해 놨으니까 보험탈출구 카페도 잘 활용하셔서 태아보험 잘 공부하셔서 우리 아가에게 정말 좋은 보험 가입시켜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저희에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